봐. 18번 보면 무슨 문제냐면, 이거 자주 나오는 문제니까. 자, 이게 뭐냐면, 요게 이거 노란색으로 된 거 있잖아. BCD를 밑면으로 하는, 이렇게 뭐야, A를 높이로 하는 요게 뿔이 만들어질 수 있지. 요 높이 구하라는 얘기지, 여기 높이. 이거 다 한 변의 길이가 6cm인데, 6인 건데. 그지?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봐봐. 이 부피를 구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 V1, V2. 뭐냐면 중학교 1학년 때 뭘 배웠냐면 삼각뿔 배웠잖아. 요걸 뭐야? 밑바닥으로 해. 밑변으로 해서 위에 있는 뿔. 자, 넓이가 어떻게 해? 6 곱하기 6 곱하기 2분의 1. 요 삼각형 넓이지? 넓이 곱하기 높이. 높이가 뭐야? 6이네. 거기에 3분의 1 하네. 그지? 됐어? 이렇게 부피를 구하는 것이나, 이렇게 되잖아. 봐. 요 세 변의 길이가 다 똑같거든. 길이는 얼마야? 6, 6, 6 루트 2네. 그지? 1대 1대 루트 2니까. 1이 6, 6배 됐으니까 이것도 6배잖아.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얘는 뭐라고? 위에서 쳐다보면 이런 거야. 위에서 보면 이게 정삼각형 위에 꼭대기가, 이거 뭐야? 꼭지점이 가운데 있는 거, 한가운데. 이렇게 쳐다보면 위에서. 됐어? 그 뭐가 돼? 요걸 밑넓이로 하면 되겠네. 그지? 요걸 밑넓이라고 요거 높이로 하면 되겠네. 이렇게 된 부피가 두 개가 다 똑같지 않을까? 됨? 자, 밑넓이 어떻게 돼? 상식의 넓이 4분의 루트 3 a제곱이잖아. A가 뭐? 6 루트 2의 제곱. 괜찮음? 그 다음에 곱하기. 자, 한 변의 길이가 이거야. 이거, 이거, 곱하기 뭐야? H. 그지? 이거 구하라는 거. 여기서부터 여기 높이. 어차피 얘는 뿔이니까 뭐야? 곱하기 3분의 1 해줘야 되겠네? 그럼 얘랑 얘랑 똑같네? 이해가 하냐? 그렇지. 자, 그럼 뭐야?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니까 얘가 36이네? 자, 36이니까 어떻게 하면 돼? 계산하지 말자. 야, 여기 6이 두 번 곱해질 거지? 그러니까 얘랑 얘랑 36이 없어지면 되네? 됐어? 자, 그럼 뭐야? 여기 2지? 루트 2의 제곱 2지? 2랑 뭐랑 없어져? 여기 2랑 없어지면 되네. 그럼 뭐야? 6분의 루트 3이 1인, 6분의 루트 3 곱하기 h가 1이네. 양변을 뭐 곱하면 돼? 그렇지. 루트 3분의 60 곱해주면 h만 남지? h는 뭐가 돼? 루트 3, 루트 3 하니까 뭐가 돼? 약분되니까 2 루트 3 이렇게 되겠네. 괜찮아? 됐어?